안녕하세요. 바다톡톡 도입 강연을 맡은 대전 기성초등학교 교사 김성식입니다. 여러분을 올해 벌써 3년째 온라인으로 이렇게 만나고 있는데요. 곧 오프라인에서 바다톡톡 도입 강연을 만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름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단어가 연상이 되세요? 푸른 바다, 장마, 시원한 수박, 그리고 갯벌에서 조개캐기 등 다양한 경험들이 떠오를 텐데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고마운 조개를 만나러 갈 겁니다. 먼저 사진으로 보이는 갯벌의 모습을 보면 어떤 생각이 나나요? 조개가 많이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갯벌에서 조개를 캐고 싶다는 생각이 드나요? 조개를 많이 만나볼 수 있는 갯벌에 대해 먼저 알아볼 거예요. 갯벌은 부드럽고 평평한 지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예전에는 갯벌이 쓸모없는 땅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갯벌의 중요성에 대해 공감하는 사람들이 더욱 많답니다. 첫 번째, 조개나 낙지, 게, 짱뚱어 등 다양한 해양생물의 서식지가 됩니다. 새들의 서식지이기도 하고요. 시베리아로 이동하는 철새들의 기착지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갯벌에 사는 생물들이 구멍을 만들어 살고 있기 때문에 태풍이나 해일 때 바닷가로 밀려오는 많은 물을 흡수해서 높은 파도 때문에 바닷가의 마을을 덮치지 않도록 막아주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갯벌은 바다나 민물에서 내려온 오염물질을 걸러주는 정화작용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갯벌의 식물이나 비식생 갯벌에서도 저서미세 조류들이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탄소를 흡수하는 속도가 숲보다 훨씬 더 빠르다고 합니다. 갯벌이 하는 일이 매우 많지요. 2021년 7월에 우리나라 갯벌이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되었어요. 한국의 서해안과 남해안 갯벌은 지질학적 그리고 해양학적 보존할 가치가 크고 세계적으로도 멸종위기에 처한 종을 포함한 생물 다양성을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보여드리는 사진은 충남 서천 갯벌.
전북 고창 갯벌, 전남 신안 갯벌이고요. 보성 갯벌, 마지막으로 순천만 갯벌의 모습입니다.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우리나라의 세계 자연유산인 갯벌을 좀 더 아끼고 잘 지켜야겠죠? 갯벌에는 방게, 퉁퉁마디 함초, 조개, 농게, 말뚝, 망둥어, 낙지 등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조개에 대해서 더 알아보려고 합니다. 조개를 먹어본 적은 있지만 자세히 관찰한 적은 없었죠? 조개는 주변에 존재하는 칼슘 이온과 탄산수소 이온을 이용해 탄산칼슘을 만들어내고 단백질을 분비해 탄산칼슘과 합쳐 단단한 껍데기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갑니다. 조개는 물속 생태계에 어디에나 분포하며 물속의 미생물을 잡아먹고 자라는데요. 바다에서 바닷가에 파도가 밀려오는 끝자락부터 수심 10,000m까지 서식합니다. 조개의 대표적인 쌍각류 조개는 머리가 없기 때문에 더듬이나 눈이 없지만 만약 적이 오면 패각근으로 껍데기를 닫아 보호합니다. 보이는 사진처럼 패각근이란 껍데기를 여닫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입수관에서는 물이나 플랑크톤 등의 먹이를 먹습니다. 그리고 출수관에서는 필요 없는 수분을 내보내고요. 다음으로 아가미에서는 산소를 흡수하고 먹이를 먹습니다. 외투막의 역할은 몸을 감싸며 몸을 만드는 역할을 하지요. 조개에도 발이 있습니다. 도끼처럼 생긴 모양의 다리로 모래를 파거나 이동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순판은 먹이 크기를 구분해서 입으로 가지고 가는 역할을 합니다. 자세히 조개를 살펴보면 조개의 껍데기에 약간 진한 띠가 있는데요. 1년, 2년, 3년 성장할 때마다 이렇게 조개의 몸에 흔적이 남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흔하게 접했었던 조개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에 서식하면서 자주 보았던 조개에 대해 소개해 볼게요. 먼저 바지락은 타원형 모양으로 수명은 8년에서 9년 정도 됩니다. 뻘 위를 걷다 보면 바지락 바지락 하는 소리가 들려서 바지락이라는 이름이 지어졌다고 해요. 두 번째, 꼬막은 돌조개과로 꼬막의 종류가 무려 19종이나 됩니다. 뻘 갯벌에서 살며 껍데기가 볼록하고 두껍고 단단합니다. 두꺼운 세로줄이 있으며 껍데기는 흰색이고 속살은 붉은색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즐겨 먹죠. 다음은 백합입니다.
백합은 껍데기에 광택이 나고 무늬가 아름답습니다. 주로 모래에서 살아서 속살이 더 하얗고 깨끗합니다. 다음 조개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볼게요. 다음은 맛조개입니다. 길이는 10에서 15cm로 패각이 가늘고 길며 대나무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다른 조개에 비해 입수공과 출수공이 길고 썰물 때 작은 숨구멍을 찾아 소금을 조금 넣어 놓으면 튀어나오는 성질이 있습니다. 키조개는 생김새가 점점 삼각형 모양으로 커져서 키조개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껍데기가 얇아 잘 부스러지고 한국과 일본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수심 5m의 깊은 곳에 펄 바닥에 살고 있습니다. 가리비도 수심 10에서 50m 모래자갈 바닥에 살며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고 있습니다. 헤엄치는 조개라고 알려져 있으며 위협을 받아 빠르게 이동할 때는 두 개의 패각을 강하게 여닫으면서 분출하는 물의 반작용을 이용해 수중을 몸에 띄어 움직입니다. 이때 조개 껍데기를 여닫는 동작을 빠르게 되풀이하면 마치 토끼가 깡총깡총 뛰어가는 듯 그렇게 보인다고 합니다. 다음은 홍합인데요. 홍합은 겉면이 흑색이나 갈색으로 광택이 있고 두터운 각피로 덮여 있습니다. 몸 주변에는 실처럼 생긴 족살가 있어서 바위나 말뚝에 단단히 몸을 붙이고 삽니다. 우리나라 남해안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새조개는 조가비 밖으로 내민 발이 마치 새의 부리 같다고 해서 새조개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서해안과 남해안에 분포하고 수심 5에서 30m 펄 바닥 또는 모래바닥에 서식합니다. 마지막으로 굴은 한쪽 조가비를 바위나 돌에 단단하게 붙이고 삽니다. 자웅동체이지만 생식 시기에는 암수가 뚜렷해진다고 합니다. 먹이는 플랑크톤이며 아가미를 통해 통과하는 바닷물의 양은 1시간에 약 0.4리터라고 합니다. 다음은 이름도 특이한 그리고 신기한 조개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름부터 무척이나 크고 무서울 것 같은 대왕조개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대왕조개는 길이가 1.5m이고 무게가 무려 200kg이나 된다고 합니다. 키가 무척 커서 사람을 잡아먹는 식인조개라고 하는 오명이 있었지만 대왕조개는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고 자랍니다. 또한 항상 입을 벌리고 있기 때문에 대왕조개는 그늘이 생겨 빛이 차단되면 껍질을 닫아버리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가까이 가는 것은 좋지 않겠죠?
대왕조개는 햇빛을 통해 에너지를 얻습니다. 주산텔라라는 공생조류가 조개의 외투막에 붙어 광합성을 통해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만들어낸 탄수화물은 영양분이 되어 대왕조개에게 공급해 준다고 합니다. 대왕조개의 수명은 몇 년이나 될까요? 네, 대왕조개의 수명은 무려 100년이라고 합니다. 보이는 대왕조개의 모습은 인도네시아 마나도에서 관찰한 대왕조개입니다. 다이버가 가까이 가자 패각을 순간적으로 닫는 사진인데요. 식용, 장식용, 공업용으로 수요가 증가되면서 현재 대왕조개는 멸종 위기에 처한 야생 동식물종의 국제거래에 의한 협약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만약 바다에서 대왕조개를 보게 된다면 채취하면 안 되겠죠? 다음은 우리나라에서만 발견되는 희귀종이자 서해의 기적이 일어난 태안 앞바다 등에서 주로 서식하는 삿갓 모양을 한 장수삿갓조개입니다. 장수삿갓조개의 조개 껍질은 긴 지름이 4cm, 짧은 지름은 3cm 정도 되고요. 조개살이 레이스처럼 껍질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또한 수심이 약 10m 깊이 바위에 몸을 부착하고 살면서 미세 조류를 먹고 사는데요. 해양수산부에서는 우리나라 고유종이자 국제적 희귀종인 장수삿갓 조개를 2007년 보호 대상 해양생물로 지정하고 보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름다움을 품은 진주조개입니다. 조개는 입수관을 통해 물을 빨아들이고 그 속에 섞여 있는 유기물들을 먹고 자라는데요. 이때 모래나 작은 미생물과 같은 불순물도 딸려오게 됩니다. 진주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이 불순물들이 침투해서 시작되는데요. 조개는 스스로 껍질을 만들기 위해 분비하는 진주액이라는 미끌미끌하고 맑은 물질을 배출해 불순물을 감싸버립니다. 몸 안에 들어온 불순물을 스스로 공격당했다고 여기기 때문에 진주조개는 자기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시간이 지나면서 한 겹 한 겹 불순물을 진주액으로 계속 감싸는데요. 조개가 배출한 물질이 불순물에 쌓이는 시간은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열흘 정도면 핵을 완전히 둘러싸게 된다고 합니다. 조개가 서식하는 환경과 모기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진주조개 안에서 진주가 만들어지는 시간은 약 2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오늘 도입 강연의 제목이 고마운 조개 지금 만나러 가요입니다. 왜일까요? 다음 보이는 사진은 폴란드의 수도 바르샤바에서 수질 관리를 하는 조개의 모습입니다. 폴란드의 수도 바르샤바에서는 수질 관리를 조개 8마리에게 맡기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염된 물을 감지하면 조개가 입을 닫아버려서 수질을 알 수 있다고 하니 신기하죠? 조개는 무척 예민한 연체동물로 위험을 감지하면 즉시 입을 닫아 딱딱한 껍질로 몸을 보호한다고 합니다. 바르샤바의 급수 펌프는 조개의 움직임에 따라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 8마리의 조개가 폴란드의 수도 수질을 감시한다고 합니다. 참 고마운 조개이죠? 고마운 조개는 우리에게 어떠한 역할을 해주고 있는지 다시 한번 알아볼까요? 갯벌에서 서식하는 조개류는 정화작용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조개류는 수중에 떠다니는 유기물을 섭식하여 여과함으로써 바다의 물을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들이 여과하는 바닷물의 양은 그 종류와 여과활동 시간에 따라 다르지만 3cm의 작은 바지락에서는 약 시간당 평균 1리터의 물을 여과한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는 조개를 섭취하면서 더욱더 건강해지는데요. 조개의 섭취를 통해 사람들은 건강을 유지해요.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고요. 굴에는 비타민, 철, 구리, 망간 등이 들어 있습니다. 바지락에도 비타민, 나트륨, 인, 칼슘 등이 들어있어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조개를 캐며 조업 활동하는 어민들이나 조개 양식 등 조개를 판매하며 생계를 꾸려가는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줍니다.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며 우리 곁에 오랫동안 오래전부터 있었던 조개가 참 고맙다고 말할 수 있겠죠? 만약 올 여름 혹은 다음에 갯벌에 가서 조개를 만나게 된다면 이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공부했었던 조개의 고마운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떠올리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